22장 말씀을 제가 약 한 3분 정도만 시간을 드릴 테니까 조금 길긴 해요. 한번 눈으로 쭉 읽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22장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여호수아 22장 말씀을 가지고 동쪽 지파의 엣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오늘 말씀 보니까 17절 말씀에 한번 봐보세요. 브올의 제약이라는 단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20절의 말씀에 보니까 세라의 아들 누구? 아간이라는 그 아간의 범죄에 대한 이야기를 얘기하게 됩니다. 이 두 가지를 먼저 우리가 베이스로 깔아놓고 이야기를 나눠봅시다. 먼저 브올의 제약은 뭐냐면 바알브올이라고도 보통 그런 사건이라고도 이야기를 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따라가야 되는 그 광야 속에서 자꾸 주님을 벗어나기 시작하고 심지어 그 이방신인 바알신을 그들 안에 다시 가져오게 되어지는 이런 영적 음란, 영적 죄악에 빠져진 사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사건을 통하여서 전염병을 통하여서 염병을 통하여서 약 24,000명을 그대로 쓸어버리십니다. 이 사건과 그 다음에 아간, 여러분 기억나세요? 아간? 아간이 누구예요? 여리고성 전투 이후에 승리하고 그 다음 어디 성을 점령하려 했죠? 중얼중얼 감사해요. 아이성 전투를 하려는데 져요, 이겨요? 졌어요. 그래서 그 원인을 찾아보니까 그 원인이 어디에 있었어요? 아간이라는 사람의 범죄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바알브올, 브올이라는 사건과 아간이라는 사건은 아주 큰 문제예요. 그래서 그들의 안에 아주 각인이 돼 있어요. 이건 하나님으로부터 범죄함으로 인해 우리 이스라엘 공동체에 굉장히 어려움을 줬던 시간, 그게 박혀 있단 말이에요. 뭐 우리로 얘기한다면, 굳이 좀 비교를 하자면 아마 우리는 한 5년에서 10년 뒤에 우리는 이 시간들을 기억할 겁니다. 무슨 시간을 기억하냐면 코로나. 박혀 있잖아요, 여러분. 코로나 때문에 처음으로 예배가 문이 닫히고 온라인으로 여기에 20명 모여서 예배했던 것 기억나세요? 아주 충격적인 일이었어요. 여러분 각 집에서 예배드렸던 거 기억나세요? 자, 그거와 같은 느낌으로 우리에게 박혀 있는 것처럼 이들에게 있어서 바알브올 사건과 아간의 범죄는 아주 꽉 박혀서 아, 그러면 안 돼 라는 마음이 그들 안에 가득 차 있었던 당연한 일입니다. 자, 여호수아 공동체가 지금 은혜로 막 가득 찼어요. 심지어 동쪽 지파라고 할 수 있는 그 요단강을 넘어서 동쪽 서편에 세 지파, 그러니까 정확히 얘기하면 두 지파 반이 자기의 땅을 다 준비해 놓고 이들이 이제 전쟁에 나아가서 요단 서편으로 들어갈 때, 그러니까 요단강을 건너갈 때에 그들의 가족들은 거기에 남겨놓고 싸울 수 있는 남자들만 그 땅을 건너서 이 여리고성부터 시작해서 모든 남쪽과 북쪽 전쟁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시간이 대략 한 얼마 정도냐면 6년에서 한 7년 정도라고 우리가 추측을 합니다. 그러면 한번 세 지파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세요. 가족들을 놔두고 떠나서 거기에서 전쟁을 다 하고 난 뒤에 약 6년, 7년 만에 돌아와서 자녀를 만난 거예요. 그 상황이에요, 지금. 얼마나 기쁘겠어요. 예전에 제가 어렸을 때 저희 고모부가 배 타시는 분이었어요. 그래서 6개월에 한 번 정도 집을 한국에 들어오셨단 말이에요. 근데 당연히 고모부니까 결혼하셨지. 결혼하시고 아이를 낳고 그 아이를 이제 못 본 상태에서 6개월 만에 돌아오셨어. 근데 그분이 돌아오시면 제 어렸을 때 아직도 기억에 외국에서 막 미국도 가시고 막 쭉 다 돌아서 전체를 돌아서 오시다 보니까 신기한 것들을 많이 갖고 오셨어요. 예를 들면 오렌지. 여러분 웃죠? 그때는 오렌지가 그렇게 귀했어요. 웃음이 나오죠? 진짜예요. 오렌지를 박스로 가져오셨어요. 너무 신기했어요. 그 다음 꼬리곰탕. 물론 여러분 뭐 그게 <laughs> 당연한 거겠지만 미국 소꼬리를 잘라가지고 그걸 갖고 왔단 말이에요. 너무 신기했어요. 왜냐하면 새로운 맛이었어요. 그리고 나름 또 우리 엄마가 그때 당시 고모부가 온다고 하면 뭘 준비해 줬냐면 비후가스, 돈가스 이걸 집에서 튀겨주셨단 말이에요. 저는 이제 그 시간이 굉장히 기다려졌습니다. 왜냐하면 그걸 먹으면 너무 맛있고 평소에 먹었던 그런 것들이 아니니까. 근데 제 사촌 동생이 있었는데 그때 당시 사촌 동생이 지금 아이리 정도 됐던 것 같아요. 6개월 만에 봤으면 얼마나 기쁘겠어. 근데 아직도 기억이 나요. 돌아가시기, 그러니까 다시 배를 타게 될 그 며칠을 앞에 이제 두고 마지막 시간들을 보내는데 우리 집에서 있는데 우리 집에 그때 욕조가 있었는데 그 욕조에서 둘이 들어가서 2시간이 지나도 안 나오시더라고요. 정확히 뭘 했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제 느낌에는 아마 거기서 그 아이와 함께 물놀이도 하고 하면서 아마 마지막을 막 이렇게 떠나야 되는 그 마음의 안타까움에 막 눈물을 흘리고 있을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 아내도 가끔 친구들을 만나러 잠깐 이번에도 얼마 전에 나갔다가 저녁에 이렇게 놀고 들어왔는데 제가 잠깐 아이를 혼자 이렇게 잘 본 적이 있었습니다. 자랑하는 거예요. 저 이런 남자입니다. <laughs> 전화에 제일 크게 오시는데. 근데 돌아왔는데 갑자기 애를 꽉 안더니 그러더라고요. 보고 싶었어. 그래봤자 한 2시간 3시간인데 보고 싶었어. 알 수 없는 그 감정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 6년 7년 만에 그 자녀와 아내를 만나는 그 돌아가는 그들의 마음이 어떻겠어? 그 심정으로 거기에 지금 돌아갔단 말이에요. 돌아가서 그들이 갑자기 뭐 어떤 이상한 행동을 하는데 어떤 행동을 하냐면 그들에게 있어서 실로라는, 저번에 우리가 기억나요? 실로? 그 예배의 중심이라는 그 실로라는 곳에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그 제단이 있는데 그거랑 너무나 비슷한 거를 요단 동편에다 만들고 있는 거예요.
요단 서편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야, 쟤네 봐, 미쳤어. 아니, 아직도 그때 그 바알브올 사건과 그 아간의 범죄를 기억하지 못하는 거야? 쟤네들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이것도 범죄로 인해서 우리 이스라엘에 큰 재앙이 나타나는 거 아니야? 야, 미쳤나 봐. 이런 상황이 된 거예요. 그래서 그들의 대표들이 그 요단을 넘어가서 그 동편에 있는 자들을 사실 죽이려고 마음 먹고 간 거예요. 왜냐? 아간의 범죄와 같이 얘네들이 또다시 우상을 섬기게 되어지는 이 상황에 놓였을 때 결국 이스라엘은 멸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떻게든 그들을 처치하려고 간 게 오늘 이야기예요. 근데 막상 가니까 제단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제단이 아니었어요. 가보니까 그냥 모형이었어요. 도저히 이런 제단이라고 할 수 없고 그냥 제단의 모양과 형식을 갖춘 어떤 그냥 기념적인 장소였던 거예요. 그러자 그들이 이야기합니다. 이거 우리 예배 드리려고 한 거 절대 아니야. 여기다 예배, 말도 안 돼. 절대 그렇지 않아. 우리는 우리에게 다음 세대가 되면 분명히 너희들의 자녀들과 우리들의 자녀들을 얘기할 때 요단 동편에 있다라는 이유로 우리를 갈라놓고 혹 하나님의 자녀라고 얘기하지 않을 것 같아. 우리 자녀들로 하여금 다시금 너희들은 하나님의 백성임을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놓고 매일 우리의 자녀들이 이걸 보면서 아, 우리도 실로에 있는 그 제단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다라는 고백과 함께 매일매일 그것들을 상기하기 위해서 이걸 만든 거야 라고 한 거예요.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좋은 거잖아요. 그래서 서편의 백성들도 아, 그렇구나. 그래, 맞아 하고 돌아와서 사실 이런 이런 이유 때문에 만든 거였대라고 이야기하는 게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만든 걸 놓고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좀 우리가 익숙하지 않은 단어가 하나 나와요. 34절 말씀 한번 봅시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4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이 그 제단을 엣이라 불렀으니 우리 사이에 이 제단은 여호와께서 하나님이 되시는 증거라 함이었더라.
자, 엣이라는 단어는 뭐냐면 원어로 얘기하면 에드예요. 에드라는 원어적인 단어의 표현인데 이 의미는 증인, 증거 이런 뜻입니다. 그냥 그 원어 그 느낌 그대로 발음하고 있는 거예요. 엣. 그 모형적인 그 단을 가리켜서 사람들은 이제 뭐라고 불러요? 엣이라고 부릅니다. 엣. 그게 뭐냐? 증거라는 거예요. 어떤 증거? 우리 백성들도 하나님의 백성이다라는 증거가 되는 엣입니다. 그럼 오늘 생각해 봅시다. 요단 동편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뭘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왜 걔네들이 진짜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 차서 돌아가서 그들의 가족들과 기쁨으로 상봉한 다음에 그들이 만든 게 왜 엣일까요? 뭘 준비하는 거예요? 다음 세대를 준비하는 거예요. 여호수아 공동체는요, 우리만 은혜 받고 거기서 멈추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요, 여호수아 공동체로서 하나님 앞에 달려간 뒤 그 다음 엣을 만드는 거예요. 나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은혜가 우리의 자녀들에게까지 또 내 주위에 있는 많은 교회인들에게 흘러갈 수 있도록 그 증거의 엣을 만드는 거란 말이에요. 오랜만에 제가 고등부 전도사일 때, 고등교구 전도사일 때 처음 제가, 그러니까 벌써 9년 전 얘기예요. 처음 여기 와서 사역을 할 때 고3이었던 지금 27살 친구들이었던 그 친구 중에 한 청년이 거의 제가 지금 뭐 고등부 이후니까 거의 한 7, 8년 만에 만났어요. 교회 왔어요. 2주 전에. 그래서 예배 와서 등록을 하고 오늘 이제 같이 이야기를 나눴단 말이에요. 근데 그 친구가 저한테 그런 고백을 하더라고요. 저도 먼저 얘기했죠. 옛날 기억나냐? 우리 무주에 가서 수영장에서 마치 놀고 막 그 캠프했던 거 기억나 했더니 기억이 난대요. 그때 참 은혜였지 뭐 이런 얘기를 하니까 그 친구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직 하나님을 내가 잘은 모르겠는데 그때 당시 목사님과 함께했던 그 말씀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왔었고 온 일을 하고 휴가를 보내고 있는데 집에 가만히 있는데 마음에 너무 공허함이 오더라는 거예요. 근데 그 공허함 속에서 갑자기 누가 생각나냐면 제가 생각이 났대요. 제가 생각이 나서 뭔지 모르지만 저에게 전화를 한 거예요. 너무 오랜만에 전화해서 저도 너무 반가웠어요. 같이 이야기를 하고 나서 이 공허함을 채우기 위해서 나름 이 교회에 와서 이곳에서 한번 말씀을 들어보고 예전에 느꼈던 그 느낌을 한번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고 하나님의 어떤 분인지 잘은 모르겠지만 좀 더 하나님을 알아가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있어서 오게 됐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게 엣이에요. 그 증거가 엣이라고요. 우리가 과거에 어떠한 증거로 인해서 누구를 기억하게 되는 거야? 하나님을 기억하게 만드는 그게 엣이에요. 우리 청년들에게는 2022년도가 엣이에요. 이번 캠프가 엣이에요. 선교가 엣이에요. 여러분에게 다시금 하나님을 기억하게 만들 그 추억의 시간들, 우리가 정말 여호수아 공동체로 하나님 앞에 달려갔던 그 은혜의 시간들, 이게 바로 엣이란 말이에요. 여러분에게 있어서 엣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에게 있어서 또 다음 세대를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엣은 무엇입니까? 사실 오늘 말씀을 가만히 묵상하면서 내 안에 진정한 엣은 무엇일까라는 고민을 하게 됐어요. 물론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게 만드는 많은 도구들도 엣이에요. 근데 사실 그리스도인에게 가장 큰 엣은 무엇일까요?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에게 있어서의 그 증거는 무엇일까요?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이에요. 새로운 청년이 오면 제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혹시 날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그 예수님에 대해서 혹시 아시고 믿으세요? 왜냐하면 요즘에 다른 교회에서 코로나 때문에 한참 방황하다가 다시 예배를 드려야 되겠다면서 우리 청년으로 오는 경우가 좀 있어서 한번 체크해 봅니다. 예수님을 믿는지 안 믿는지. 그러면 많은 청년들이 믿는다고 하는 청년도 있고 믿지 않는다라는 청년이 있어요. 그러면 믿는다는 청년에게 다시 한번 제가 질문하는 게 그겁니다. 그러면 그 성령님과 대화해 보셨어요? 그럼 대부분 뭐라고 얘기할까요? 글쎄요 하는 청년들도 있고, 제가 느껴본 것 같아요 라고 얘기하는 청년이 있어요. 제가 이렇게 질문하는 순간, 제가 종종 여러분에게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얘기하는 순간 우리 머릿속에는 어디로 대화하는 생각을 하게 돼? 귀로 대화하는 생각을 하게 되지만 성령은 어디 계시다고요? 마음에 계시다고요. 그러면 마음을 통해서 우리와 대화하시는데 어떻게 대화하시냐? 따라합니다. 감동, 근심, 이 두 가지로 대화하세요. 우리 안에 말씀을 넣으면 그 말씀 안에 깊은 감동을 주셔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게 하시는 그게 성령의 음성이고, 우리가 죄 가운데 빠져갈 때 성령께서 야, 너 왜 그래? 라고 말하는 그 근심이 바로 성령의 우리에게 주시는 대화의 방법이란 말이에요. 이게 있냐 없냐가 중요합니다. 왜냐? 이게 예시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십니까? 다시 한번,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십니까? 그럼 여러분의 엣인 성령이 여러분 안에 계십니까? 성령이 여러분에게 감동을 통하여 대화하고 계십니까? 근심을 통하여 여러분에게 말씀하고 계십니까? 많은 청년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아, 계속 이 자리 지킴이 머릿속에 떠나지 않는다고. 자리 지킴, 자리 지킴, 자리 지킴. 세뇌가 돼가지고 <laughs> 잠깐 떠났더라도 아, 목사님 옛날에 그 자리 지킴이 자꾸 생각이 나서 다시 왔어요. 이런 청년들도 있어요. 맞아요. 성령께서 그 말씀을 그 안에 넣으셔서 계속적으로 엣이 되셔서 여러분에게 말하고 계시는 거예요. 감동을 주시는 거예요. 근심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 계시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이 바로 그 여호수아 공동체의 가장 중요한 증거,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다라는 고백하는 그 증거, 우리는 무엇으로 설명할 수 있냐? 여러분 안에 성령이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이 말씀을 믿고 이번 한 주도 그 성령과 동행하는 축복 누리길 축복합니다. 이제 학교로 나아갈 거예요.
어린 청년들은요. 또 나이가 있는 우리 청년들은 직장으로 다시 또 이미 들어갔을 거예요. 막상 들어가 보면 자꾸만 세상의 것이 여러분을 흔듭니다. 그럴 때 우리는 뭘 기억해야 된다? 엣. 성령이 내 안에 계시기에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를 곱씹어보고, 또 다른 엣, 이번 여름을 통하여 주셨던 너무나 많은 큰 은혜, 또 다른 엣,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을 처음 만났던 그 첫사랑의 엣, 이것들을 통하여서 다시금 일어나 진정한 멋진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뚝 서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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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겠습니다.